자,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 없으신가요? 말로는 괜찮다고 하는데 왠지 얼굴은 전혀 다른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요. 오늘은 바로 그 말 뒤에 숨겨진 진짜 진실, 미세 표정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말 정말 의미심장하지 않나요? 우리의 얼굴 근육은 거짓말을 할 수 없다. 맞아요. 우리가 아무리 의식적으로 감추려고 애를 써도 우리의 얼굴은 아주 찰나의 순간이지만 결국 진실을 슬쩍 드러내고 맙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죠. 과연 여러분은 그 찰나의 순간을, 그 진실의 조각을 딱 하고 잡아챌 수 있을까요? 오늘 여러분의 그 눈썰미를 한번 제대로 테스트해 볼 겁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미세 표정. 말 그대로 아주 미세한 표정인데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우리가 의식적으로 컨트롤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번개처럼 나도 모르게 쓱 지나가는 무의식의 신호라고 할 수 있죠. 아니, 이 속도 좀 보세요. 영 점 영오 초에서 영 점 오 초. 와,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우리가 눈 한 번 깜빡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예요. 바로 이 순식간에 진짜 속마음이 담겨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제가 세 가지 시나리오를 드릴 건데 여러분이 얼마나 숨겨진 감정을 잘 찾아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집중해 주세요. 자, 첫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회사예요. 상사가 동료의 큰 실수를 딱 봤어요. 그러면서 말은 이렇게 합니다. 어, 괜찮아, 괜찮아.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한쪽 입꼬리가 아주 살짝 쓱 하고 올라갔다 내려옵니다. 자, 이 표정 잘 기억해 두세요. 말은 괜찮다고 했지만 과연 이 상사의 진짜 속마음은 뭘까요? 자, 보기 나갑니다. A. 슬픔, B. 경멸, C. 분노. 음, 말은 괜찮다고 했는데 그 살짝 올라간 입꼬리가 과연 뭘 의미할까요? 자, 정답 한번 골라보세요. 좋아요. 다음 두 번째 시나리오. 이건 좀 더 우리 일상적인 상황이에요. 친구가 새로 시작한 사업이 대박이 났다고 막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활짝 웃으면서 와, 진짜 축하한다 해주는데 그 순간 나도 모르게 코에 살짝 주름이 잡힙니다. 찡긋 하고요. 머리로는 당연히 축하해줘야죠. 근데 몸이 먼저 반응한 거예요. 당신의 진짜 본능적인 반응은 과연 뭘까요? 자, 보기입니다. A. 행복, B. 혐오, C. 놀람. 축하의 미소 뒤에 숨어있던 그 코찡그림의 정체, 과연 뭘까요? 한번 골라보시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문제입니다. 좀 심각한 상황이에요. 어떤 사람이 갑자기 엄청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어요. 애써 괜찮을 거야 하면서 침착하려고 하는데 그 순간 눈썹이 안쪽으로 싹 모이면서 위로 당겨집니다. 그가 필사적으로 억누르려고 했던 감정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보기를 볼게요. A. 놀람, B. 공포, C. 슬픔.
겉모습은 침착했지만 그 미세한 눈썹의 움직임은 어떤 감정의 신호였을까요? 자, 이제 정답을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이 고른 답이 맞았는지 한번 볼까요? 그리고 그냥 정답만 보는 게 아니라 그 표정 뒤에 대체 어떤 심리가 숨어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정답은 바로 B, 경멸이었습니다. 혹시 맞추신 분 계신가요? 바로 이거죠. 입으로는 괜찮아 라고 말하는 동정의 가면을 쓰고 있었지만 무의식은 한쪽 입꼬리를 씩 올리면서 나는 너보다 위에 있어 라는 진실을 폭로해버린 겁니다. 이게 바로 의식과 무의식의 충돌이에요. 왜 이런 표정이 나왔을까요? 바로 권력과 우월감 때문입니다. 동료의 실수가 역설적으로 상사 본인의 권위를 더 강하게 느끼게 만든 거죠. 그러니까 동정심보다 먼저 역시 넌 나보다 아래지 하는 그 감정이 본능적으로 튀어나온 겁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정답. 바로 B, 혐오였습니다. 꽤 의외죠? 축하의 미소 뒤에 숨어있던 감정이 혐오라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의식적으로는 와, 축하해 하는 행복한 가면을 썼지만 그 뒤에서 본능은 코를 찡긋하면서 아, 좀 그런데 하는 불편한 진실을 드러낸 거죠. 여기서 혐오는 꼭 더럽다는 뜻이 아니라 일종의 질투나 불쾌감 같은 걸 포함하는 거예요. 이건 심리학적으로 보면 경쟁과 자기 방어 본능이에요. 친한 친구지만 그 친구의 성공이 나도 모르게 나의 위치를 위협하는 것처럼 느껴진 거죠. 머리로는 축하해야 하는 걸 알지만 몸은 먼저 어? 위험신호! 하고 방어적인 반응을 보인 겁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문제 정답은요. 바로 B, 공포였습니다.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감정 중 하나죠. 이게 되게 미묘한 차이인데요. 그냥 놀람은 눈썹이 위로 쓱 올라가기만 해요. 그런데 공포는 보시는 것처럼 눈썹이 안쪽으로 모이면서 위로 당겨집니다. 이건 다가올 위협에 대비하려는 본능적인 반응인 거죠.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이건 생존의 문제예요. 그 충격적인 소식이 단순히 놀라운 정보를 넘어 나의 안전과 통제력을 직접적으로 위협한다고 본능이 판단한 겁니다. 이성적으로는 괜찮아, 침착하자고 하지만 몸은 이미 비상사태라고 소리치고 있었던 거죠. 자, 그럼 이 테스트들을 통해서 우리가 뭘 배울 수 있을까요? 이걸 그냥 아, 신기하다 하고 끝낼 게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지 그 핵심을 한번 짚어보죠. 결국 미세 표정이라는 건 우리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이 두 뇌의 싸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성적인 뇌는 어떻게든 진실을 숨기려고 포장하는데 본능적인 뇌는 아니, 난 말해야겠어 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진실을 흘려버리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미세 표정을 읽는 능력이 단순히 거짓말 탐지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 너 거짓말했지? 하고 잡아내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건 말로는 다 표현하지 못하는 상대방의 진짜 속마음을 읽어주고 이해해주려는, 즉 진정한 공감을 위한 도구로 쓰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이 비밀스러운 신호들을 읽는 법을 알게 됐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은 누구의 어떤 진실을 마주하게 될까요? 이제 세상이 조금은 다르게 보일지도 모릅니다.